현재 울산과 패가 없는 팀. 4라운드에서도 만약에 무승부를 가져가게 되면은 그 무패 행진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잘 들어왔어요, 토미.
이태희 박스 안쪽 밀고 들어왔죠. 그리고 슈팅까지. 자, 손에 맞고, 자, 지금 득점으로 연결됐어요. 유상훈의 손에 맞고 토미 마무리.
결국 측면 깊은 지역까지 이태희 선수가 파고들었고 이 크로스가 유상훈의 발에 맞곤 했지만 토미 선수가 K리그에서 데뷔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성남의 공격이 이태희 선수가 밀고 들어가고 슈팅까지 마무리가 됐는데요. 지금 서울 선수들이 유상훈의 손 맞고 떨어지는 공을 그냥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일단 토미 선수의 문전 쇄도가 좋았고 일단 이 측면 깊은 지역에서 이 볼이 이태희 선수가 볼을 잘 지켜내면서 크로스까지 어렵게 잘 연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토미가 마무리 짓습니다. 이태희가 강력하게 한번 크로스 슛 비슷하게 때려봤습니다. 유상훈의 손 맞고 떨어지는 공 앞서 있었던 토미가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강한 팀을 상대로 해서 수적 우위를 가지고 있고 뭐 어쨌든 간에 경기를 주도하고 있는데 근데 전반전에 득점이 안 난다? 그럼 답답하죠.
그렇죠. 11대 10의 수적 우위 상황 속에서도요.
네. 네네.
자, 크로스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갔어요!
골!
고무열!
오늘 강원FC의 선제골 주인공은 고무열 선수입니다. 스코어 1대0 강원.
네. 아주 중요한 순간에 고무열 선수가 또 한 번 해냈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 고무열.
네.
오늘도 팀에게 선제골을 선물해줍니다. 아, 결국에 두드리고 두드리다가 결국에 멋지게 한 골을 뽑아내는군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고무열 선수가 순간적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이나 이 off the ball movement나 아니면 그 위치 선정 같은 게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아, 이 크로스도 상당히 올리기 어려웠을 텐데 잘 올려줬네요.
아, 휘어지면서 자, 올 시즌 두 번째 골입니다.
네.
고무열.
옛날에 그 등번호 15번 국가대표 골잡이였던 <laughs> 이상윤 의원은 특별히 좀 모델로 여겼던 선수가 있었습니까?
저는 차범 네네네.
네, 요거 본 다음에 할까요?
잘 쓴대요.
자, 중앙 쪽. 자, 펠리페 슛 헛발입니다.
됐어요. 펠리페. 네.
다시 한번 엄원상 슛 골!
자, 엄원상 슛 들어갔어요. 엄살라예요.
엄원상입니다.
야.
엄원상이 해냈습니다. 올 시즌 첫 골 엄원상.
자, 강주의 자, 이 엄원상 선수 엄살라가 만들어내고요. 야, 방청석 감독 침착하게 해라.
네.
네, 엄살라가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의 공격 패턴은 깔끔했어요.
네. 자, 보세요.
야, 자신이 가져가면서 순간적으로 원투 패스거든요.
자, 펠리페가 여기서 이제 완벽하게 슈팅을 하지는 못했고요.
예? 자, 우당탕이었는데요. 야, 이 볼을 완벽하게 지금도 순간적인 이 움직임.
<laughs> 네. 네.
야, 이 운도 따라주네요. 엄살라예요.
아, 위치 선정 좋았고요.
네. 조현우 완전히 무너지죠.
네.
이게 엄살라입니다. 네.
또 나와요. 또 나와요. 또 나와요.
네, 또 비었습니다.
자, 방대희 송민규 들어갑니다.
자, 치고 들어가요. 박스 안쪽 들어가죠. 오른발에 갖다 놓고 조금 주춤했는데요.
칩 샷.
슛!
와!
들어갑니다!
Yes, wonder골!
연결이 참 좋습니다.
원더골입니다.
잘 가볍게 주고 정확히 오른발을 갖다 댑니다.
이야, 이런 골이 나오나요?
4대1이 되네요.
야, 이건 진짜 원더골입니다. 팔로서비치가 왼발로 찍어찼고 이걸 또 와, 여기서 송민규가 예.
그냥 <laughs> 이거 쉽잖아요. 네.
야, 이거 보세요. 예, 여기서 송민규 선수가 무리하지 않고 좋은 위치에 있는 팔로세비치에 줬고요.
네. 지금 조금 주춤했거든요.
이거 왼발로 찍어찼어요.
뒤로 빠진 볼.
와, 칩 샷.
뒤쪽, 네.
네.
떨어지기 전에 발등에. 그야말로 땅에 떨어지기 전에 올려주고,
칩 샷으로 패스를 했고 발리로 오른발로 때려버렸어요.
네. 아웃 프론트 킥이죠.
야, 정말 좋네요.
바깥쪽. 네. 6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휘어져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가슴으로 치고 왼발.
이거 때려. 아, 네.
아, 뒤에 안 떨어지고 앞에 떨어진 발. 자, 치고 들어갑니다.
자, 때려야 돼요.
김호남 슛!
들어갔어요! 김호남!
결국 2대1에서 2대1이 됐어요. 경기 재밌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인천의 올 시즌 첫 번째 골이 나옵니다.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내 기가 막혔네요, 김호남.
야, 네. 자, 시작이 반인데요. 이렇게 첫 골이 힘든지 <laughs> 몰랐을 거예요.
<laughs> 와, 근데 이렇게 오른발로 감아 때리는 거 정말 기가 막혔네요.
네. 네. 자, 보세요. 들어오죠. 뒤로 쳐진 볼.
살짝 잡아놓는 게 살짝 뒤로 갔는데, 이거 오른발, 와.
네, 왼쪽에 떨어질 것 같았었는데 여기서 짭니다. 네. 휘어찬 볼. 골키퍼 꼼짝 못하고 물끄러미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좋아요, 잘 끊었어요.
정승원의 커트, 에드가 빠르게 중앙으로 밀고 들어가면서 정승원 돌려놓습니다. 연결됐고요. 그리고 낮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세징야 골!
세징야 골!
세징야!
대구의 장점이 한 차례 드러나고 있습니다. 볼을 끊어낸 이후에 정승원이 빠르게 수비 뒷공간에 세징야에게, 세징야도 들어가면서 감각적인 오른발 힐킥으로 오늘 경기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공격이 확실한 지난해 대구의 공격이었습니다. 확실한 하늘색 색깔이 있는 팀의 공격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